자, 이제 결승 전을 한번 봅시다. 현대 N 페스티벌은 이 드론 view?
음.
자, 멋지게 출발했어. 스타트 나쁘지 않았어. 어, 동섭이도 꽤 빨랐다.
네.
자, 근데 여기 지금 보면 벌써
자, 스타트에서 육이구 선수.
와, 박준성 개빠름.
엄청 빨랐어요.
그때 니 인캠 보고 니 인캠 봤을 때 경기 끝나고 와, 스타트 진짜 반응 속도가 빨랐던 건가?
조절도 빨랐던 것 같아요. 반응 속도도 빨랐고.
어, 음.
딱 삼 전 때 저 스타트하는 것처럼
이제 본인도 할 수 있다. 딱 그 얘기 하는 거네. 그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너도 빨라서 넌 미사일을 맞고. <laughs> 자, 아무튼 근데 나는 박준성 선수가 반응 속도도 빨랐지만 더 중요한 건 여기 보면 좀 앞서가긴 했어. 여기서 확 벌어지지. 준이가 브레이킹 포인트가 빨랐던 거야.
이거 준이가 그냥 내준 것 같은데 무전으로 치, 쳤잖아요.
아니야, 그거는 턴 포에 가서 무전 친 거고.
아,
어, 형 라인 타요, 라인 타요. 이거는 턴 포에서 쳤던 거고.
뭐 옆에 들어오는 걸 보긴 봤겠죠?
네.
보긴 봤겠지. 솔직히 내가 준이라면 난 이거 안 빼줬을 것 같은데? 최대한 들어갔겠지.
어차피 지나가지 않았을까요?
응.
여기 스타트할 때 규민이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쭉 갈라 했는데 그냥 뺐어요.
어. <laughs>
<laughs>
박준성이 파고들었고요.
오!
아, 얘 중계팀 또 미스. 아, 이때 지금 규민이가 드리프트 치고 영찬이 그거 피하고, 아무튼 스타트 때 약간 좀 큰일 날 뻔한.
딱, 딱 잘렸어요.
응.
사고가 있었어.
그래서 항상 내가 강조하는 건 뭐지, 규민아? 연습 때? 에프피 때 내가 뭐 강조해?
스타트 연습이요?
그렇지. 스타트 연습과 또 하나? 또, 아, 그렇지.
일 번 코너?
일 번 코너 뭐?
브레이킹.
그렇지. 일 번 코너 브레이크.
근데 이거는 그 두, 두 개는 맞았는데 이때 리어 타이어 웜업을 안 해서
음. 음. 응?
그렇게 된 거였어요.
야, 스타트에 포함된 게 모든 게 다 웜업까지 그 이전 단계를 다 포함된 거지.
네, 뭐 아무튼
음. 규민스럽다, 진짜.
그러게요.
자, 아무튼 중계 장면 안 나왔지만 어, 난리 날 뻔했고, 어, 여기 한 선수는 와이드 런으로.
자, 일단 이 이후에 헤어핀 코너가
이때 솔직히 스타트는 뭐 나쁘진 않았어. 그지? 전반적으로 안정화돼서 갔고
전체적으로 일 라운드라 클린했어요.
좀 조심했던, 음, 좀 조심하면서 했던 것 같아.
네, 깔끔했어요.
일단 출발해서 박준성 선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이때는 솔직히 박준성 드라이버가 딱 그 추월을 하고 나서는 거의 끝날 때까지 그냥 독주였잖아.
그런 느낌이었죠. 근데 붙어있긴 했는데 이렇게 그냥 계속 붙어서만 가는.
어. 어. 네가 좀 쫓아갔었고.
마지막에
어, 마지막에 좀 간격이 좁혀지긴 했지만, 어, 그래도 나는 솔직히 이때 박준성 드라이버를 제대로 알았던 것 같아. 무서운 놈이다. 박준성 드라이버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너무 그 전륜 차로 하는 레이스에 대한 그 경험치가 월등히 높다 보니까 좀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영찬이는?
저는 이 라운드 때 많이 되었죠.
어, 그치? 어.
그러면서 딱 느껴보니까 진짜 전륜을 막을 수 있는 라인은 다 막아본 느낌이었어요.
음. 어, 넌 찔러, 다 찔러보고, 준성이는 다 막아보고.
예.
자, 아무튼, 어, 지금 그래서 일단 뭐 스타트 랩에서의 순위는 나쁘지 않았어. 쓰리, 포, 뭐 원래 그리드대로 쭉 가고 있었으니까 거의 뭐 사고도 없었고 이렇게 이제 갔고. 자, 근데 문제는 몇 랩 때 발생을 하지?
오 랩, 육 랩,
음, 오 랩에서 육 랩 넘어갈 때.
아니, 육 랩에서 칠 랩 넘어요.
아, 육 랩에서 넘어갈 때였어요.
아, 육 랩에서 칠 랩 넘어갈 때.
육 랩 마지막 코너.
근데 이때 이제 준이 in-cam이 나오기는 하지만 준이가 절대 느렸던 게 아니야.
그쵸.
지금 보면 솔직히 일, 이 등이 이렇게 붙어서 간다라는 건 뒷차가 더 페이스가 빠르다라는 거거든. 아마 그래서 이때 내가 규민이랑 영찬이 때 페이스 좀 올려, 올리라고. 어, 왜냐면 간격이 계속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미 이 초, 삼 초 벌어졌기 때문에 최대한 좀 페이스를 좀 더 줄여달라고 내가 얘기를 했던 것 같아.
딱 이때쯤부터 간격이 붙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아.
네, 조금씩.
어.
네.
네.
육 랩 들어가고 나서부터.
네.
어, 그러네. 조금씩 이제 붙고 있네. 미세하게나마. 자, 근데 이제 육 랩 후반부를 가면, 자, 이제, 어, 규미 나왔어.
이제 딱, 딱, 딱 이 시점에서 끊겼을 거예요.
여기쯤이었지? 어떤 문제가 발생했지?
이엘에스티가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그 작동을 안 하는 상황이 됐죠.
음. 음. 그래서 모든 코너에서 느릴 수밖에 없는.
순식간에 N에서 N라인이 돼버려서
음. 어. <laughs> 아, N에서 N 라인.
N라인은 엘에스티가 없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게 해서 돼버렸고, 이때 이제 증상이 나타났고, 그래서 영찬이가 이제 규민이랑 이제 더 붙게 되지.
네.
이때부터. 지금 보면 페이스 좋았어.
이때까진 간격이 줄고 있었는데
어, 계속 줄고 있었어.
하다가, 예.
랩마다. 계속 줄고 있어서, 아, 해볼만 하다. 근데 딱 이때 나 옥상에 있었거든. 규민이가 아, 엘에스디! 뭐라 뭐라 했어. 아무튼.
네, 뭐 아무튼
음. 그래서 어, 여기 볼트킴, 볼트김 슬슬 이빨을 드러내네요. 드러내려고 했으나 이빨이
이빨 빠져버렸네.
다, 다시 다시 집어넣었어.
<laughs>
<laughs> 그치, 이빨이 빠져버렸지. 왜 팬분들은 모르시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어, 힘들게 여-, 규민이가 좀 이제 막아가면서 갔지.
사십이 여기 엄청 나거든요.
그래서 십육 번까지 쭉 가서 이제 십칠 번 올라오는데 이제 이게 이 사단이 난 거지. 규민이, 영찬이 그리고 진수가 너무나 붙어버린 거야. 그리고 아마 이 랩을 지나갈 때쯤
DCT RACING 팀의 김규민, 김영찬, 그 뒤로는 이제 김진수 선수. 솔라이트 인디고
막 코너에서도 악셀 뗐어요. <laughs>
<laughs> 아, 규민이가 너무 느려서.
아, 이거 안 되더라.
네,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빠졌지. 여기서 딱 보면 일 점 육 초가 빠져버린 거야.
갑자기 늘어났어.
그리고 영찬이는, 그러니까 규민이만 일 점 육 초가 빠지고 영찬이도 거의 한 영 점 육 초가 빠졌네.
영 점
그러니까 영찬이는 붙었지. 그리고 규민이가 도저히 안 된다라는 게 판단이 돼서 이때 우리가 무슨 오더를 내렸지?
뺐죠, 제가. 네.
자리 바꾸기.
그렇지. 포지션 체인지. 음. 그리고 나서 내가 바로 너한테 요구했던 게 뭐야?
뒤에 김진수 선수를 막아라 했죠.
막으라는 거였지. 그치.
그렇습니다. 자, 지금 솔라이트 인디고 팀이 앞쪽에서 뒤쪽에서 지금 상당히 많이
이때 딱 영찬이가 바깥쪽으로 추월을 하고 이제 규민이가 in으로 해서 김진수 드라이버를 좀 막고 있었지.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절반 변화가 많이 없다는
아, 미들로 막고 여기까지는 잘 막았어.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섹터 쓰리 가서 추월당했나?
좁은 상태에서
섹터 투.
구 번에서 네.
어.
자, 이제는 이제는 솔라이트 인디고 팀의 김진수 선수
차량 문제 있나? 크, 빨리 안 가면 우리 다 죽어. 크크크. 솔직히 이때는 저희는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나? 어.
이쪽을 노려보는데, 아, 이십삼 번의 김규민 선수.
정말 힘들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 이제 와서 다시 보지만.
엘에스디가 안 되니까 한 반 랩만 막아도
음.
자, 이제 또 김규민 선수, 김영찬 선수가 자리가
차이가 엄청 벌어져요, 보면은.
아, 그치.
요 정도 막았는데 보면은
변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앞차는 저 멀리 가 있고.
아, 코너 하나 지날 때마다?
예, 예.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자, 김진수가 왼쪽 노려봅니다.
예, 보면 이 정도 벌어져 버렸으니까.
자, in으로 막았지만, 어. 다시 막았지만 여기서
예.
자, 다시 한번 김진수
이제 이쯤 와서 이제 좀 많이 많은 것 같다 싶어가지고
진수가 노련하게 in으로. 어. 아, 여기까지 막았네. 이제 여기서 내줬네.
다시 한번 side by side 이제 좌측으로 인아웃이 바뀌죠.
바로 이제 그 뒷차를 막죠.
어.
추월 성공합니다. 아, 깔끔했어요.
이때 뒷차가 박동섭, 어, 선수.
네. 이때 아마 저만 엘에스디가 나간 상태였을 거예요.
맞아, 이때까지는.
네.
음.
정말 김진수 선수가 훌륭했습니다.
어.
박준성, 박준희, 김영찬, 김규민, 김규민.
뭐야?
어, 뭐야?
<laughs> 진수가 갑자기 사라졌어.
아, 바로 바로 없애버리네.
<laughs> 어, 바로 없어버렸지.
레이싱 많은
자, 이때 저희가 추월을 당했던 이유는 네, 규민이가 이엘에스디가 작동을 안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팀 오더로 포지션 체인지까지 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가고 이제 규민이는 좀 힘든 레이스를, 그지? 지금 보면 이미 진수는 넘어갔고 그 다음에 동섭이와 원일이가 바로 뒤에 붙어서 어.
그죠.
근데 솔직히 이때 박동섭 드라이버도 씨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고 있었을 거야.
아,
어. 얘가 이렇게 느릴 놈이 아닌데 왜 이러지? 언제 따지? 계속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
아마 이제 요, 요러고 좀만 더 지나면 저 두 대도 경고등이 들어가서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추월을, 너를 추월은 다 했잖아.
예. 예.
어. 어, 방금 전에 약간 학익진 같지 않냐? 촥. 보면 오, 촥.
싹 한번 빠지.
나름 잘 막았어. 어. <laughs> 김진수 선수 진수를 보여줬네요. 힘들다 힘들었님.
아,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이때 누가 욕했을 텐데 아마.
아니야, 이때는 안 했어요. 이엘에스디 때문에 하고.
아니 너 말고 팬분이 네가 에프원 선수냐 막 이렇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아마 댓글로 그거 있었을걸?
댓글로? 어,
이때 뭐였냐면 규민이가 사 번에서 아웃으로 가는데 솔직히 그때 이제 규민이한테 물어봤을 때 사이드 미러로 좀 멀리 보였다. 그래서 어,
에이, 이거
후방 후방 카메라.
아, 후방 카메라로 좀 멀리 보였다.
후방 카메라.
그래서 충분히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솔직히 훨씬 더 가까이 있었던 거지. 박동섭 드라이버와 이원일 드라이버가. 그래서 두 대가 다 동시에 추월을 하는 바람에 규민이가 라인을 못 가고 그나마 다행히 피해서 사고는 안 났지.
예, 기가 막히게 피했죠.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아니, 안, 안 피했으면은 이게 차가 그대로 레이스가 끝났을 거라.
어, 그치. 안 피했으면 벌써 동섭이랑 원일이랑 세 명이 그냥 버다닥.
다행히도 컨택 없이 거의 끝에 달랑말랑하고 다 지나갔어요.
그치. 컨택 없이 차는 살려왔지. 응. 그치.
아, 지금 충돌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고, 어, 또 한 번 울리네. <laughs> 야, 방금 전에 봤어?
이십삼 번의 김규민 압박하고 있는데요. 김규민 선수.
와, 스프링을 센 거 쓰셨나 보네.
와, 진짜.
저도 그 인도식 날 받고 주행하잖아요.
어. 어.
그때 한 저 정도까지, 진짜 이 정도 기울었어.
떴었어? 야, 솔직히 지금 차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뜬 거잖아.
이게 타이어가 그립이 너무 좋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거의 십오 도? 어.
딱 붙으면 이거 안 미끄러지면 그냥 이렇게 떠요.
같아요.
가끔씩 무서워.
진짜 개구리, 완전 개구리.
가끔씩 무서워요.
어, 진짜 안 뒤집어지는 게 대단한 것 같아. 어?
핸들 이렇게 더 가면 뒤집어지지 않을까.
이거 베렌이면
베레니오도 그냥 이 정도 비슷하게 뜨고 말지 않았을까요?
예, 예, 예.
<laughs> 그렇대요.
음, 그렇대.
아, 지금 전 이제
이제 아마 그 원일이 형이랑 동섭이 형도 엘에스디가 나갔을 거예요, 이쯤이면.
아, 이쯤에?
아마 요쯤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예.
그래서 이제 붙어서 가지.
예.
어, 많이 안 벌어지고.
보면은 그 이창호 드라이버는 경기 끝, 끝까지 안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안 나갔던 것 같고.
예.
이때 진수도 나갔었지?
예, 진수 형이 저 추월하고 그 다음 랩에.
어. 어, 다음 랩에. 자, 어쨌든 뭐 이제 영찬이, 어, 영찬이가 좀 집중해야 되는 게 이때부터 쫙쫙 붙었어.
맞아요.
어, 솔직히 기획했던 방향대로 영찬이가 랩 타임을 줄여주면서 좋았지? 된다 된다. 진짜 계속 된다 된다. 아, 계속.
음.
오히려 이제 준이가 이때 나갔구나.
예, 이제,
음, 맞아요.
어, 준이가 이제 십일 랩 들어가면서 이엘에스디 나가고 영찬이가 이제 이 점 팔 초 차로 붙었지.
이 랩부터 나왔어.
자, 십일 랩은 어, 이제 어, 김영찬의 멋진 추월 장면 나오나요?
오,
아.
추월하고 나서 나옵니다.
음. 오이씨.
아, 저거 데브리가 큰 게 있더라고요.
어.
밟아버렸어.
추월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었겠지. 자, 지금 보면 하, 영찬이가 이제 붙긴 붙었지만 랩타임은 삼 점 일 초 차이. 어.
추월하느라 또
하, 이제 와서 하는 얘기인데 이게 만약 십팔 랩 레이스였으면 일 라운드 결과가 바뀌었겠지?
낄 수도 있었죠.
음, 바뀔 가능성이 높지 않았나? 어, 모르죠.
네, 갑자기 둘 중에 하나가 엘에스디가 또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몇 등이야? 오 등부터 지금 박터지게 싸우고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잡아줬던 건데, 이때 이제 상황이 이창호 드라이버만 이엘에스디가 안 나오고 이원일, 박동섭, 김규민은 다 엘에스디가 나가서 차가 이제 네 대가 꼬여있는.
그죠. 나머지는 다.
아, 근데 여기 영찬이 일 점 구 초까지 붙였어.
마지막에 일 점 이 초까지 붙어.
어, 일 점 이 초까지. 아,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세 랩만 더 있었으면 충분히 딸 수 있었는데 진짜 안타깝다. 음. 어, 이제 꽤 많이 붙었어. 이때는 이미 일 점 오 초 이내로 붙였네.
음, 맞아.
자, 맨 먼저 체크를 받는 선수는 박준성, 그리고 이 위로 김영찬까지. 자, 아마 그 현대에서 그 이미 나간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저희 팀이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대회에 임했는지, 솔직히 뭐 일단 첫 번째는 할 수 있다라는 충분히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고, 두 번째는 해볼만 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기가 끝나고 나서 드는 생각은 역시 인디고는 강팀.
그리고 박준성 선수 대단했다. 솔직히. 자, 아무튼 네, 그 저희 DCT RACING 팀 팀이 꾸려지고 나서 실차 레이스를 팀으로 나간 거는 처음이지.
네.
그치? 실제로 캠프까지 꾸려서 어, 많은 준비 기간과 많은 비용과 시간이 투여가 됐는데 어, 일 라운드는 정말 절반의 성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지.
조만간 바로 또 이 라운드 리뷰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음, 앞으로 DCT RACING 팀, 저 그리고 김영찬, 김규민 드라이버 함께 계속해서 노력해서 좀 더 파이팅하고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